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지벡 봐드릴 건데, 자, 지벡 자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실리드래곤 얘 누구죠? 바로 지금 솔라나. 자, 솔라나의 지금 솔라나 생태계 밈코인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고, 더군다나 보시면 솔라나 모바일이 지금 어디 게시되어 있다? 바로 지벡과 연결되고 있는데, 제가 한 번쯤 이런 말을 하셨을 거예요. 자, 지벡 자체가 지금 이제 유로도 지금 이제 통화가 됐고, 지금 이제 중국뿐만 아니라 솔라나 사가, 이 솔라나 사가에서 지금 결제화폐가 될 가능성이 차츰차츰 늘어나고 있다 말씀드렸고, 결제화폐까지는 안 해도 이 지벡 인스턴트 카드를 통해서 지금 결제할 확률이, 그리고 혜택을 받을 확률이 차차 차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정말로 이 솔라나 기반의 프로토콜에서, 그리고 결제, 이 결제를 담당하고 있는 프로토콜에서 정말 몇 안 되는 정말로 지벡이 가지는 좀 호재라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이 알더블유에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아시겠지만 거의 이백조가 넘습니다. 정말 엄청난 규모인데 그 중에서 이 지벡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 즉 카드를 이용해서 지금 진출할 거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벡코인 홀더분들이 정말 힘든 거 부정하지 않아요. 개다지 카락한 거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적어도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이제 돌아오고 있는 이번 주에 이 알더블유에이 관련된, 그리고 지벡 카드 관련된 업데이트 이슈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이 업데이트 이슈로 지벡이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폭등 재료까지 제가 영상 말미에 공개될 거고, 여러분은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벡의 프로젝트를 보기 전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북구 프로젝트를 같이 보시면, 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 천이백사십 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고, 제가 이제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내어드린 수익률인데, 보시면 에이다 종목으로 이백십 퍼센트, 빅타임으로 백오십 퍼센트, 뭐 맵프로토콜로 백일 퍼센트, 시아코인 오십일 퍼센트, 아서 사십육 퍼센트까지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한 발 빠른 소식, 이렇게 한 발 빠른 소식이 있고 정보력이죠. 이 한 발 빠른 정보력이 있고, 두 번째로 뭐죠? 바로 매매 타점. 자, 이런 매매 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다. 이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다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제 비트코인이 오만 이천 달러 돌파했죠. 그러면서 정말로 시장을 상승장으로 이끌어가고 있는데, 저희도 그거에 발맞춰서 움직이게 되는 거고, 이 지벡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알트 종목들로 내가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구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지벡, 자, 문자로 딱 두 글자 지벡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천이백사십 분들이 들어와 있는 이 계좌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게 저 김프로가 바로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릴 테니까 까먹지 마시고 여러분께서 두 글자 지벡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조금 더 내려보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형수님께서 지금 알타바 들고 계시죠. 그리고 저와 함께 계시면서 계좌 수익률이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자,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으로 지금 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셨는데, 감사합니다 김프로님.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으로 수익 잘 받고 혹시 airdrop까지 언제 받을 수 있나요? 물어봐 주시는데, 저희가 이 밈코인들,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상장 가능성이 높은 것들 지금 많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저희가 무료로 만 원씩 저희가 airdrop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께서도 한번 이런 수익들 그리고 이벤트 다 누려보셨으면 좋겠으니까 위에 번호로 지벡, 위에 번호로 지벡 또는 수익 두 글자 문자로 주시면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다. 저 김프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벡 제가 어제 한번 잡을 때 이런 말 했죠. 자, 지벡은 이제 유에스디에서 어떤 거? 바로 유로까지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지벡 카드로 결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얘네가 지금 힘주고 있는 게 어디다? 바로 아시아. 자, 그러면 유로 다음에 아시아에서 제일 큰 게 누구죠? 엔화 또는 중국이죠. 자, 저는 정말로 얘네가 이 아시아 시장을 또 공략하면서 차근차근 물량 매집하고 나면 정말로 솔라나처럼 이백 퍼센트, 많게는 삼백 퍼센트 그 이상까지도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지금이라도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 살짝만 보고 넘어가면 보시면 급등 후 숨고르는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경신할까? 저는 충분히 경신한다고 봐요. 왜냐? 사월달에 뭐가 있죠? 바로 반감기. 자, 사월달에 반감기가 있고 오월달에 뭐가 있죠? 저희가 알고 있는 바로 금리 인하가 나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자, 그러면 이 둘만 보더라도 저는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 이제 칠천이죠. 칠천만 원 수준인데 저는 여기서 어디까지? 일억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거라 봐요. 왜냐? 저는 일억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 게 저는 일억이 좀 상징적인 숫자라고 봅니다. 자, 이 상징적인 숫자라는 게 사람들이 관심이 갖고 다시 한번 이십일 년도처럼 정말 출퇴근할 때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서로들 코인만 보는 그런 시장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칠천만 원 돌파한 비트코인 그리고 점차 점차 올려갈 거고, 비트코인 상승 덕에 가상화폐 스타트업 투자 칠 분기 만에 엄청난 증가가 확보되기 때문에 저는 지벡 이 알더블유에이에서 정말 지벡만큼 실물화 자산이 빠르게 될 수 있는 거 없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벡 이런 점을 명심하시고 차트를 보시면 지벡이 정말 고점 찍고 내려와서 지금 이제 조정 오래 가져가고 있죠. 더군다나 이제 움직이고 있긴 해도 다른 종목들이 잘 올라갈 때 지벡이 조금 더 절고 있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답답한 거 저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지금 당장은 던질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도 이러한 부분 때문인 거고, 지벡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은 정말 지벡이 정말로 좀 단호하게 지벡이 정말로 큰 수익 보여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홀더분들이 힘드시겠지만 오히려 어떤 구간이다? 정말 바닥 구간까지 다 왔죠. 지금 십사만 구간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정말 바닥 구간 다 왔고, 얘네가 반등 주면 정말로 얘네가 어디까지? 저는 백 원 그 이상까지 보여요. 왜냐? 지금 말씀한 것처럼 이 중국 화폐가 될 이제 중국 통화가 지금 지벡카드에 낄 확률이 높고, 늦어도 아시아 엔화, 엔화까지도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정말로 전 세계적인 범세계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지벡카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할 만큼 이 코인 시장에서 이 알더블유아이를 이룰 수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이 바로 이 지벡이라 볼 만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 맞아요. 하지만 정말로 지벡 자체의 장기적인 펀더멘탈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혹시라도 내가 지벡 관련된 이 펀더멘탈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지벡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벡코인에 관련된 매매 타점과 함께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